친일 반민족 행위자가 국립현충원에 안장됐다는 것에 대한 국민적인 거부감은 상당합니다. 논란이 크게 불거졌던 4년 전에도 국민 절반 이상이 파묘에 동의했었죠. 이를 실행하기 위한 국립묘지법 개정안 발의가 22대 국회 개원과 동시에 추진됩니다. 이번에는 과연 통과될 수 있을까요? 양진오 기자입니다.
친일 반민족 행위자가 독립운동가와 함께 현충원에 안장돼 있는 현실. 많은 국민들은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이러한 시민들의 반응은 파묘 논란이 크게 불거졌던 4년 전에도 확인됐습니다. 관련 여론조사에서 국민 절반 이상이 파묘에 동의한 겁니다.
친일파는 청산을 해야 했었는데 독립유공자분들이랑 같이 안치되어 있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현충원의 의미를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뭐 이게 나라를 지키기 위해 싸워도 있지만 그 이전에 그 사람들은 나라를 매국을, 이게 친일파가 아니라 매국을 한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공과 실을 따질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맞춰 22대 국회에서도 개원과 동시에 국립묘지법 개정이 추진됩니다. 대표 발의자는 백범 김구의 증손자인 김용만 의원. 김 의원은 상훈법, 국가유공자 지원법에 대한 개정안도 함께 발의해 친일 행위자 파묘의 근거를 마련합니다. 아직까지 친일 행위자에게 주어진 훈장, 국가유공자 지원은 취소할 근거가 없습니다.
잘못된 의식을 어찌 보면 바로잡는 첫 단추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현충원에 친일 행적이 있는 인물들을 최대한 빨리 조치해서 이장을 해야만 우리 제대로 된 그 애국 정신, 이 호국을 위한 우리 이 정신들이 바로 서는 시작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각 개정안에는 친일 반민족 행위자로 결정된 인물에 대한 서훈과 유공자 대우 취소가 명시됩니다. 국립묘지법의 경우 안장대상 심의위원회의 심의를 추가해 보다 신중한 결정을 내리게 했습니다.
이장 심의를 하는 기구를 통해서 이장의 필요성을 검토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기구에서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하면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굳이 반대를 여당에서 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마저도 반대를 한다면 사실 그 저희가 뭔지에 대해서도 분명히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지난 21대 국회에서도 여러 차례 법안 개정 시도가 있었지만 논의조차 되지 못하고 모두 폐기됐습니다. 22대 국회 개원과 동시에 추진되는 이번 개정안은 치열한 논의 과정을 거칠 수 있을까요? BTV 뉴스 양진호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